<clears throat> 자, 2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분법. 함수 미분법. 자, 세타가 0보다 크고 2분의 파이보다 작습니다. 1사분면 각이라는 소리예요. 자, 반지름이 중심이 0,2고 반지름이 4인 원이 있고 <clears throat> 중심이 2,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 있다. 여기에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세타가 x축과 이루는 각이 세타인 이 직선 L이 있다. 이랬을 적에 요 넓이, 세타의 값에 따라서 요 넓이가 달라지죠. 요 넓이를 S세타라고, 그 다음에 요 넓이를 T세타를 할 때 이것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S세타를 세타의 식으로 나타낼 건데, 자, S세타를 한번 볼게요. S세타. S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요 부채꼴에서 뭐 빼는 겁니까? 요것을 빼면 되겠죠. 요것을 빼면 되겠죠. 부채꼴에서요. 그죠? 자, 그러면 요 부채꼴이 요 세타니까 얘는 2분의 1 R제곱, R이 4죠. 그죠? R제곱 세타. 이것이 바로 뭡니까? 요 부채꼴의 넓이죠. 그죠? 맞죠? 거기다 빼기 할 거예요. 요거 뺄 거예요. 요거요. 요걸 빼는데 이 원의 중심이 여기니까 이렇게 꺼버리면, 자, 얘는 요거 반지름이니까 요게 세타면 요게 세타 되거든요. 그럼 얘는 뭡니까? 2세타가 되겠죠. 그죠? 맞아요? 그러면 요 삼각형 빼기 요 부채꼴을 빼면, 요 원의 부채꼴을 빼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S세타가 나오겠죠. 그죠? 그럼 뺄 거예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여기에 세타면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얘도 세타가 되고, 이거는 세타 더하기 세타는 2세타가 되고, 그러면 이 사이값은 뭡니까? 파이 빼기 세타가 되겠죠. 그죠? 파이 빼기 2세타. 뭐가요? 얘가요. 그죠? 맞죠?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뭡니까? 2분의 1 AB 사인 이게 되겠죠. 그죠? 맞죠? 그래서 얘는 뭡니까? 2분의 1 A B 다 2입니다. 사인, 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는 사인 2세타인 거 알고 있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이더라 사인 2세타 에다가 더하기 또 뭘 빼줘야 되냐면 얘를 빼줘야 되죠. 이 부채꼴. 부채꼴은 뭐죠? 2분의 1 R제곱 세타죠. 그죠? 2세타가 되겠네요. 그죠? 얘는 2분의 1 R제곱 2 곱하기 2에 2세타.
되나요? 됐죠? 이것이 바로 뭡니까? S세타예요. 자, 그러면 S세타는 자, 계산해주면요. 얘는요. 8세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날아가서 2 사인 세타가 되고 사인 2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날리니까 4 빼기 4세타가 되네요. 자, 그러면 결론은 4세타 마이너스 2 사인 2세타가 돼요. 자, 여러분 사인 2세타는 자, 이것은 뭐 외워둡시다. 그죠? 이거 알고 있죠? 그죠? 어? 이렇게 돼서 얘는 어떻게 된다고요? 4세타에 마이너스 4 얼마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돼요. 이해되죠? 그죠? 이제 알겠지? 이렇게 돼요. 그럼 S세타가 나왔어. 그 다음에 T세타는 어떻게 되느냐? T세타는 요 넓이에서 뭐 빼는 겁니까? 요 넓이에서 반원을 빼면 되죠. 그죠? 맞죠? 근데 지금 보면 요 각이 어떻게 됩니까? 요 각이? 요게 세타니까 요게 세타면 요거 막꼭지고 세타거든요. 그럼 요 각은 얼마입니까? 파이 빼기 세타가 되겠죠. 요 각은 그죠? 맞죠? 요 셈이 요 부채꼴에서요. 요 부채꼴에서 뭐 뺄 거냐면 요 반원을 뺄 거예요. 그럼 우리가 T세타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부채꼴의 요 각이 뭡니까? 파이 빼기 세타죠. 왜요? 요게 세타니까. 그래서 요 부채꼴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2분의 1 R제곱 4의 제곱 세타 파이 빼기 세타. 그렇죠? 오케이? 이게 요 부채꼴의 넓이에요. 거기다 뭐 뺍니까? 요 반원을 뺄 거예요. 얘 반원은 뭡니까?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반지름이 2죠. 그죠? 그럼 얘는 원 2분의 1 R제곱 에다가 얼마입니까? 이번에 R제곱 세타 파이. 파이가 되겠죠. 그죠? 맞죠? 원의 반. 그렇죠? 파이 R제곱에 파이 R제곱의 반. 1이 돼요. 그럼 이걸 계산해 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8이 되니까 8파이에다가 2파이를 빼니까 6파이가 되네요. 그죠? 8에다가 얘 그러니까 8세타가 되네요. 그죠? 이렇게 되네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여기다 대입해 주면요. 자, 여기다 대입해 줄게요. 자, 이거 자, 기억하세요. 자, 사인 여기에 자, 이렇게 되고요. 요게 지금 S세타거든요. 그러면 limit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자, 세타 제곱에 자, 6파이에서 빼기 이거죠, 그죠? 그러면 얘 6파이 날아가 버리죠, 그죠? 그럼 빼기 빼기 8세타만 남죠, 그죠?
됐죠, 그죠? 오케이? 자, 사인 세타, 아, x 세타 이거죠, 그죠? 거기다 4세타를 뺐죠, 그죠? 그러면 요거만 남죠, 그죠? 거기다가 4 사인 세타가 있죠. 그러면 쌤이 4 사인 세타로 묶을게요. 4 사인 세타로 묶어버리면 얘는 1 되고 얘는 마이너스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빼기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되나요? 자, 여러분 너무 많이 나오는 거죠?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는 1이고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의 제곱에 1 빼기 코사인 x는 2분의 1인 거 이거 알고 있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세타 제곱에 1 빼기 코사인 세타는 자, 4는 있고요. 아, 요거부터 계산할게요. 이거 날리면 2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2분의 1은 2분의 1은 앞에 있고요. 세타 제곱에 1 빼기 코사인 세타는 2분의 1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세타의 사인 세타는 1이죠. 그죠? 그래서 4분의 1이다. 이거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갑니다.